아, 합격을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와, 이관왕이야.
저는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의류디자인학과와 한양대학교 에리카 디자인 계열에 합격한 황채리입니다. 경희대는 사십사 점 사삼 대 일입니다.
한양대가 삼십, 거의 삼십이 대 일이었잖아요.
네.
와, 대단한데요?
경희대에서는 꽁치랑 나무로 된 구슬의 피라미드가 나왔습니다.
와, 말로도 설명하기 힘든 게 나왔네요.
네, 맞아요. 저는 경희대 준비를 하면서 선생님들께서 항상 화면 분할이랑 공간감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해주셨어서 나무 구를 분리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나무 구로 공간을 형성을 했고요. 형성된 공간 안에서 튀어오르는 꽁치를 그리면서 그런 연출을 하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소실점을 어떻게 잡을지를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소실점을 잡아놓고 거기로 빠져드는 공간을 계속 연구를 하면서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소재들을 다 한 번씩 해봤던 것 같아요. 그때 육각너트랑 스패너가 나왔어요. 색깔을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육각너트를 노란빛이 나는 금속으로 하고 나머지 스패너는 파란 계열의 금속으로 해서 색상 대비를 주려고 했고요. 그리고 선재가 없어서 스패너를 최대한 얄쌍한 면으로 해서 선처럼 이용했고, 육각너트도 점요소로 이어서 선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정리를 진짜 많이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저는 덧칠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여러 겹 쌓아 올려서 밀도를 높이는 편이라서 처음에 그 농도가 딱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농도를 딱 예쁘게 바르고 착착착 쌓아 올라가면 그림이 만족스럽게 나와서. 음, 저는 일단 원래 에스더블유씨를 많이 썼는데 좀 농도를 아무리 잘 맞춰도 살짝 물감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패스를 필요한 거 다 사고 포스터 칼라까지 다 사가지고 농도가 진한 물감들을 그냥 바로 짜서 찍어 바르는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펜톤은 학생 스스로 발전을 이루어줄 수 있는 주체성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그림들이 다 달라요. 정말 칠판에 붙여놓으면 같은 학원에서 나온 그림인가 싶을 정도로 그림이 다 다르고 개성도 너무 넘치고, 근데 그렇다고 개성이 너무 넘쳐서 배제되는 그림이 아니라 합격할 수 있도록 그 개성에서 성장시켜주는 그런 학원인 것 같아서 그게 진짜 장점이라 생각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연합시험을 봤는데 그때 고일부터 고이까지 왔던 그림 그린 시간 중에 가장 못 그린 그림이었어서 제가 학원에서 시험을 보다가 눈물을 이렇게 흘리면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근데 애들이 막 쳐다보고 시험이라서 막 위로도 못 해주고 저는 눈물 닦을 시간도 없어서 눈물로 콧물 이렇게 흐르는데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이렇게 휴지를 닦으면서 그림 그리고 그게 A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사람 이름 모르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엄청, 엄청 큰 그거였을 것 같네요.
네. 저는 슬럼프가 진짜 많이 왔는데 잘 되다가 갑자기 진짜 너무 이상하게 갑자기 실력이 엄청 내려가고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마음에 안 들게 나온 그 그림을 일단 한 번 더 해보는 건 기본이고 집에 가서 아이패드로 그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그렸어요.
노력과 끈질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이거를. <laughs> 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합격증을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저는 그게 합성인 줄 알고 <laughs> 합성 아니냐고 계속 몇 번 물어보고 또 집에 가서도 혹시 취소될까 봐 <laughs> 조마조마하면서 그냥 믿기지가 않고 꿈 같고 와 얼떨떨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입시를 하면서 가장 큰 깨달음을 얻은 건 성실함이 진짜 답이다 이겁니다. 저도 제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아왔거든요. 그랬더니 이런 좋은 결과도 있었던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입시를 좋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신 선생님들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